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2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난하다고 해서 그 가난한 자를 강탈하지 말고 또 고난받는 자를 성문에서 학대하지 말라. 주께서 그들의 사정을 변호하시고 그들을 상하게 한 자들의 혼을 상하게 하시리라. 너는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활을 품는 자와 함께 다니지 말지니 내가 그의 길들을 배워 내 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염려하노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바르게 분별하고 걷기를 원합니다. 잠언 22장 22절 말씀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난하다고 해서 그 가난한 자를 강탈하지 말고 또 고난받는 자를 성문에서 학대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힘 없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강한 사람에게는 약하고 약한 사람에게는 강합니다. 자기에게 무서운 사람에게는 비위를 맞추고 공손한 모습을 보이면서 자기보다 약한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가난한 우리들을 위해 가난하게 되셨고 약한 우리들을 위해 약해지셨습니다. 낮은 우리들을 위해 낮아지셨고 우리들과 똑같은 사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우셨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길이었고 오늘 우리가 걸어야 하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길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갈 길은 단지 가난한 자를 강탈하지 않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소중한 것들을 주고 베풀 수 있는 길이어야 합니다. 또한 고난받는 자를 학대하지 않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돕고 선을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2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그들의 사정을 변호하시고 그들을 상하게 한 자들의 혼을 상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돈이 없는 것이 죄라고 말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돈을 써서 형벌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되어도 어떻게 그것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이 없는 것이 죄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요, 믿음이 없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직하지 않은 것이 죄며 게으른 것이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모든 부당하고 억울한 것을 갚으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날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기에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모든 것을 정당하게 판결하실 것입니다. 오늘 약한 사람들이 대항할 힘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그들을 함부로 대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정을 변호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약하여 다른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변호하시고 모든 것을 정확하게 심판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24절과 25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함께 다니고 어떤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야 할 것인지를 경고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화를 품는 자와 함께 다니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길을 배우고 영향을 받아서 잘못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화를 품는 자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고 그를 위해 기도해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와 함께 어울리고 친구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친구들은 어떤 종류의 친구들입니까? 또 우리는 친구들에게 어떤 종류의 친구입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부어주시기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